자, 주목해주세요. 활동적인 하루. POMTOR 루즈핏이 선사하는 자유를 만끽하십시오. 하루 종일 옷에 갇힌 듯 답답하고 활동이 불편하셨나요? 스타일과 편안함, 이제 포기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POMTOR 여성 루즈핏 면마 셔츠 원피스가 바로 해답입니다. 몸에 닿는 부드러운 면마 소재와 여유로운 루즈핏이 하루 종일 답답함 없이 자유로운 움직임을 선사합니다. 깔끔한 셔츠 디자인은 스타일은 물론 활동성까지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이 원피스 하나로 충분합니다. 실제로 입어보신 분들 모두 깔끔하고 세련된 셔츠 스타일에 반했다고 극찬합니다. 넉넉한 루즈핏 덕분에 체형 커버는 물론 다리가 길어 보여 만족스럽다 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스타일, 편안함, 활동성까지 모두 잡은 POMTOR 루즈핏 원피스로 고객님의 일상을 지금 바로 특별하게 만드세요.